할렐루야. 오늘 주 이 부 예배 이 자리에 나오신 여러분 모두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환영합니다. 여러분의 영혼이 잘 된 것처럼 늘 여러분 손대하는 모든 일들마다 복되고 형통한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아, 한 초등학교 일 학년 학생이 학교에서 간단한 시험 하나를 치렀습니다. 그 시험 문제가 어떤 거였느냐면, 책을 읽고 있는 남자와 장작을 패고 있는 남자, 이 둘 중에 일을 하고 있는 사람을 동그라미를 치시오라는 거였습니다. 여러분, 어디다가 동그라미 치시겠어요? 장작 패는 사람. 네. 네, 근데 한 아이가 이 책을 읽고 있는 남자의 위에 동그라미를 쳤습니다. 선생님 당연히 틀렸다고 X 표시를 했죠. 근데 이 아이는 이게 도저히 납득이 되질 않았어요. 왜냐하면 이 아이의 아버지는 대학 교수였어요. 아버지는 늘 학교 강의를 준비하기 위해서 책을 펴셨고, 그 아버지에게 있어서 책을 읽는 일은 일이었습니다. 어, 오히려 장작 패는 일들은 아버지에게 여가선용의 그리고 기분 전환의 그런 일들이었을 것 같아요. 나중에 그것을 알게 된 학교 교장 선생님이 담임 선생님하고 상의를 하고는, 이게 사실 바라보는 관점에 따라서 이게 다를 수 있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아이에게 이 답이 맞았다라고 이제 수정해서 주기로 결정을 했다고 합니다. 여러분, 오늘 이 이야기는 우리가 사물을 혹은 사건을 어떻게 보느냐, 바라보는 기준에 따라서 관점은 달라질 수 있다라고 하는 교훈을 줍니다. 사실 우리가 신앙생활 하면서도 이런 일들이 참 많이 있거든요. 그 중에 하나가 교회에 대한 이해예요. 교회를 어떤 관점으로 보느냐에 따라서 교회를 바르게 이해할 수도 있고 또 잘못 오해할 수도 있습니다. 우리가 여러분 백암교회 이렇게 하면 제일 먼저 생각이 드는 게 뭐죠? 그거는 경기도 용인시, 아, 요즘은 우리 용인 특례시죠. 우리가 자부심을 가지고 백십만을 넘긴 우리 용인 특례시 처인구 백암면, 이곳 백암초등학교 건너편에 있는 우리 성결교회, 이 언덕 위에 있는 우리 교회 건물을 생각합니다. 삼백로 천사십칠에 위치해 있죠. 어, 이렇게 우리 교회 하면 우리는 건물을 먼저 생각합니다. 그런데 사실 교회라는 성서적 올바른 의미는 그게 아니죠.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고백하는 성도들의 모임, 이 공동체를 교회라고 합니다. 아, 고린도후서 일 장 이 절에 보면 이 교회의 정의를 잘 표현해주고 있습니다. 우리 고린도후서 일 장 이 절에 한번 보실까요? 어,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고린도후서 일 장 이 절 같이 읽습니다. 곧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거룩하여지고 성도라 부르심을 입은 자들과 또 각처에서 우리의 주 곧 저희와 우리 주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는 모든 자 그랬습니다. 자, 보세요. 고린도에 있는 하나님의 교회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면서요, 고린도에 있는 하나님의 교회, 그 교회는 뭐냐? 성도라 부르심을 입은 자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는 모든 자들이라고 지금 표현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교회라고 하는 거는요, 우리가 처음 생각한 것처럼 이 삼백로 천사십칠 위에 있는 이 건물이 아니라 오늘 이 자리에 나와 있는 저와 여러분, 이 모임, 이 믿음의 공동체의 모임이라고 한 사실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원래 헬라어에 보면요, 교회라고 하는 것은 에클레시아 그럽니다. 에클레시아. 이게 에크라는 말과 클레시아라는 말의 이제 합성어인데요. 에크라고 하는 말은 어디 어디로부터라는 뜻이에요. 그리고 이 클레시아는 칼레오라는 말에서 온 건데 부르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에클레시아 그러면 어디에서부터 불러내다 라고 하는 뜻이에요. 여러분, 어디에서 불러냈을까요? 이 세상 속에서, 그죠? 이 죄악된 이 세상 속에서 사는 우리들을, 방황하고 죄 가운데 있었던 우리들을 그 죄로부터 하나님께서 불러내셨어요. 할렐루야! 바로 그런 사람들의 모임, 이 공동체, 이거를 교회라고 한다라는 뜻입니다. 그러므로 교회는 건물이 아니라 성도들의 모임입니다. 그러므로 정작 중요한 거는요, 교회 건물이 아니라 그 안에서 예배드리고 기도하고 찬양하는 우리 사람이에요. 그러므로 여러분, 중요하게 여겨야 될 게 뭘까요? 어, 그건 바로 사람입니다. 그래서 교회는 사람에게 투자해야 되는 거예요. 사람에게 투자해야 되는 거예요. 한 영혼의 가치를 두고, 새가족 한 사람 한 사람에게 마음을 두고, 그리고 다음 세대들이 신앙생활 잘 할 수 있도록, 마음껏 성장할 수 있도록 사람에게 투자해야 되는 거예요. 왜? 교회는 건물이 아니라 뭐라고요? 사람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배야 교회 건물 아니어도 다른 곳에서도 예배 드릴 수 있어요. 그렇죠? 체육관에서도 예배 드릴 수 있고요. 또 학교 강당에서도 예배 드릴 수 있고요. 뭐 자치센터 어느 건물을 이용해서도 예배를 드릴 수 있겠죠. 그러나 예배 드리는 사람이 없다면 제 아무리 화려한 교회당 건물이 있다라고 할지라도 여러분, 그걸 어찌 교회라고 할 수 있겠습니까? 그게 무슨 소용이 있겠어요? 오늘날 여러분 유럽 교회의 모습을 보십시오. 지금 보시는 이 성당이 오스트리아 빈에 있는 성 슈테판 대성당인데요. 천재 음악가 모차르트가 여기서 결혼하고 또 장례식을 치렀습니다. 오스트리아 빈의 랜드마크이고 저 앞에 서면 어마어마하게 웅장한 그 건물 앞에 와 하면서 탄성을 지르며 입이 딱 벌어집니다. 성당 내부에 들어가면요, 스테인드 글라스를 통해서 이 성당에 비치는 그 빛이 절로 경건하고 엄숙하게 만들고요, 그 신비로운 분위기를 자아냅니다. 그나마 저곳은 그래도 지금 정기적으로 미사를 드리고 있기는 하지만 대부분의 유럽 성당과 교회들은요, 그 역할을 제대로 하지 못한 채 그저 관광지로밖에 역할을 하지 못하고 있어요. 심지어 도서관으로 탈바꿈한 그런 성당과 교회도 있고요, 바가 되어 있고 무도회장이 되어져 있는 그런 교회와 성당들도 허다합니다. 그렇죠? 아무리 아무리 화려한 건물이면 무엇 하겠습니까? 정작 그곳에서 예배를 드리는 사람이 없다면 그걸 어찌 교회라고 할 수 있겠습니까? 이것은 성서적인 교회의 모습이 아니죠. 이것은 그저 당시 문화를 보여주는 건축물일 뿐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오늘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이 교회임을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이 교회 안에서 그 어떤 것보다도 귀중한 존재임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또 한 가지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관점의 차이에 따라 오해하기 쉬운 게 평신도라고 하는 말이에요. 평신도. 오늘은 우리 교단에서 지키는 평신도 주일인데요. 평신도들의 소명을 일깨우고 또 사명과 역할을 높이기 위해서 교단 총회에서 결정하고 이 구월 둘째 주를 평신도 주일로 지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도 이 평신도에 대한 오해를 하는 분들이 많이 있어요. 흔히 우리는 평신도 하면 목회자와 구분해서 일반 신자를 평신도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그러다 보니까 그저 평신도는 성직을 갖지 않는 평범한 신도라고 오해를 합니다. 역대 대통령 가운데 모 대통령이 보통 사람이다 라는 표현을 썼죠. 평신도, 그러니까 평범한 보통 신자를 의미하는 것처럼 그렇게 받아들입니다. 우리가 흔히들 목사를 일컬을 때 주의 종 이런 말을 쓰잖아요. 어떤 때는 주의 종님이라고까지 <laughs> 표현하기도 하는 분도 있는데 종이면 종이지 웬 종님이겠어요. 어, 그리고 주님 앞에 님자를 붙여야지 어디 종에게 님자를 붙입니까? 목사를 존중하려고 하다 보니까 실수로 그렇게 나왔을 거라고 생각하고 감사하게 생각합니다만은, 오늘 이 평신도 주일에 한 번 더 이 용어적인 그런 문제들을 생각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그렇다면 목사만 주의 종이냐라고 하는 거죠. 여러분, 여러분도 주의 종입니다. 왜? 예수님을 일컬어서 지금 여러분 뭐라고 고백하고 있어요? 주님, 이렇게 고백하고 있지 않습니까? 주님, 주인님이란 뜻이에요. 그렇다고 한다면 그렇게 누가 그렇게 주인을 향해서 주인님하고 불러요? 종이 그렇게 부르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목사도 평신도든 누구든 다 주의 종이라고 하는 사실을 여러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우리 개신교는요, 십팔 세기 로마 카톨릭 교회의 잘못된 전통에 항거해서 일어났죠. 마틴 루터가 비텐베르크 성당에 구십오 개조 반박문을 내걸고 오직 믿음, 오직 은혜, 오직 성경이라고 하는 이 슬로건을 외쳤습니다. 바로 그때 루터는 로마 카톨릭 교회의 성직 구조에 또 반기를 들고 외친 게 있어요. 그게 뭐냐면 우리가 잘 아는 만인 제사장설입니다. 만인 제사장. 이게 뭐예요? 제사장은 성직을 받은 목사만이 제사장이 아니라는 거죠. 제사장은 예수님을 믿고 그분께 부름받은 우리 모든 그리스도인이 곧 제사장적인 존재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에 있는 말씀을 통해서 한번 확인해 볼까요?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그랬습니다. 자, 우리는 뭐라고요? 왕 같은 제사장이다 그랬습니다. 여기 어디에 성직받은 목사장, 목사장, 아, 목사만 제사장이라고 했습니까? 오늘 지금 너희는 이라고 했는데 이 너희는요, 이 서신서를 받아 읽는 당시 초대교회의 모든 교인들을 일컬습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그 모든 교인들은 다 누구겠어요? 일반 성도겠죠.
그러기에 뭐라는 거예요? 너희는 왕 같은 제사장들이다. 그러기에 만인 제사장이라고 하는 거예요. 목사만, 장로만, 뭐 교회 안에 있는 어떤 직분자들만 제사장으로서의 그 역할을 하는 게 아니라 모든 예수님을 주라 고백하는 사람이라면 모든 사람이 다 제사장인 줄로 믿습니다. 이제 근데 이 만인 제사장 하니까 또 이 만인 제사장에 대한 오해를 해서 어, 나도 제사장이고 목사님도 제사장이니까 목회자의 그런 거부도 가르침도 거부하고 성경 해석과 교회 안에서의 사역을 마음대로 하는 어, 분이 있어요. 예를 들어서 형제교회와 같은 그런 극단적인 무교회주의자들 같은 경우에는요, 어, 설교도 목회자 없이 이렇게 교회 구성원인 성도들이 돌아가면서 설교를 합니다. 또 목회자와 성례전을 거부해요. 그러나 만인 제사장 설은요, 목회자와 평신도가 신분상 하나님 앞에 평등하다는 거지 그 하는 직능, 어떤 그 일들을 똑같은 일들을 한다라고 하는 것이 아니에요. 왜 목사가 그러면은 그렇게 어? 십 년 넘게 신학을 하고 공부를 하겠어요? 목사는 여러분과 똑같은 제사장, 만인 제사장이지만 하나님께서 직능을 주시기를 오늘 교회에서 우리 성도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라 라고 하는 그런 직능을 주신 거예요. 중세시대에는 성직을 하나의 어떤 신분과 계급으로 이해했기 때문에 그게 잘못된 것이지, 오늘날 또 목회자나 평신도가 똑같은 그런 일들을 한다라고 하는 것은 아니에요. 그도 그럴 것이 목사가 이 일에 말씀과 기도하는 일에 전념하고 또 하나님의 성도들을 돌보는 그 일들에 전념을 해야지, 교회 안에 있는 일들이 사실 얼마나 많습니까? 우리 교회의 이 건물만 해도 사실 어, 교회 청소하고 뭐 이런 거 하려고 한다면 관리하는 그런 부분들 다 목사가 혼자 관리한다고 하면 이건 일주일 내내 그 일만 해도 못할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목사를 부르신 이유는 그 일들을 또 할 수도 있겠지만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에 전념하시도록 한 거예요. 초대교회 때 여러분 어, 사도들이 교회 안에 그런 일들에 관여해서 하다가 이게 본연의 그 일들에 전념하지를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교회에 집사를 세우죠. 그래서 그들로 하여금 교회의 다른 일들을 구제하는 일들을 비롯해서 다른 일들을 하게 합니다.
그렇습니다. 교회 안에 교역자들이 몇 명이 되겠어요? 얼마 되지 않는 그런 어, 교역자들이 이 모든 일들을 다 감당할 수는 없습니다. 그러기에 장로님들도 필요하고요. 그러기에 권사님들도 필요하고요. 안수 집사님, 집사님들도 필요하고요. 목장장과 목장 강사들이 함께 목장을 돌봐주고 세심하게 돌봐주는 것들이 필요하고요. 교사와 기관장들이 기관과 어린 영혼들을 다음 세대들을 위해서 헌신하고 돌봐주는 것들이 필요한 거예요. 우리 성도들을 보면요, 정말 어떤 때는 그 은사적인 그런 부분에 있어서 탁월한 분들이 있어요. 어떤 분들은 야, 정말 목사보다 낫다라고 생각하는 어, 생각이 되는 그런 분들이 있어요. 사실 또 우리 어, 새가족들을 담당하고 영접하고 처음 보는 사람들 앞에 살갑게 다가가서 이야기하고 하는 것들 사실 쉽지는 않거든요. 근데 하나님께서 그에게 주신 그만의 어떤 성품이 있는 분들이 있어요. 또 아이들을 잘 가르치고 또 그들을 정말 그 세대에 맞게 그들의 눈높이에 맞게 말씀도 가르치고 그들과 함께 어울려주고 하는 분들이 있어요. 괜히 아이들 앞에 섣부르게 농담 하나 던졌다가 아재 개그한다라고 그렇게 말을 듣는가 하면, 어떤 사람들은 정말 그들 아이들 속에서 포함되어져서 정말 뒹굴고 아이들이 정말 좋아하는 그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런 분들 하나하나가 정말 필요한 거지요. 만인 제사장이라고 하는 것은요, 이 교회를 이루어 나가는 데 있어서 목사 홀로 이 모든 것들을 담당해 나가는 게 아니라 우리 장로님들이, 권사님들이, 우리 기관장과 교사들이, 목장장과 목장 강사들이 정말 그 일들을 제사장으로서, 목회자로서, 또 한 사람의 평신도 목회자로서 그 일들을 감당한다라고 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교회를 일들을 감당해 나가실 때에 아, 나는 교회에 그냥 평신도인데, 평범한 신도대, 이게 아니라 나는 제사장이다. 할렐루야. 나는 이 교회의 제사장이다. 하나님께서 나를 이렇게 불러주셨다 라고 하는 소명을 가지고 여러분 영혼을 섬기고 또 봉사를 하고 다음 세대 아이들을 가르칠 수 있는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일 차 종교개혁이요, 이 성경을 우리 성도들의 손에 들려준 거라고 한다면, 이 차 종교개혁은 교회의 이 사역들을 성도들에게 돌려준 게 이 차 종교개혁이라고 할 수 있을 거예요. 오늘날 이 시대 속에서는 이제 다시 성도들에게 사역을 돌려주는 그런 이 차 종교개혁들이 일어나야 됩니다. 그러면 어떤 분은 생각할 거예요. 아니, 그럼 목사님은 뭐 해요?
목사님은 그냥 성경만 보고 말씀만 가르치고 그것만 해요? 물론 그것이 하나님께서 주신 본연의 직무인 것만은 사실입니다. 목회자의 본연의 임무는 말씀을 전하는 일이고 기도하는 일이에요. 그리고 그걸 통해서, 그걸 통해서 우리 성도들을 온전케 하는 겁니다. 우리 성도들을 참된 그리스도인으로, 참된 믿음의 사람으로, 부름받은 거룩한 성도로 구비케 하고 온전케 하는 게 목회자의 일이에요. 여러분, 오늘 본문에 있는 말씀을 한번 보시겠습니까? 오늘 십일 절 말씀을 한번 보십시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가 어떤 사람은 사도로, 어떤 사람은 선지자로, 어떤 사람은 복음 전하는 자로, 어떤 사람은 목사와 교사로 삼으셨으니 그랬죠? 여기 보면요, 사도, 선지자, 복음 전하는 자, 목사, 교사, 이게요 다 초대교회 당시에 소위 목회자처럼 사역을 했었던 그런 사람들의 일들이었습니다. 오늘날의 목회자를 지칭하는 거였어요. 자, 사도와 선지자와 복음 전하는 자와 목사와 교사, 오늘날의 목사를 그렇게 세우신 이유가 뭐냐? 십이 절을 이어가면서 말씀합니다. 왜 그렇게 세웠느냐? 십이 절 전반부에 보니까요, 이는 성도를 온전하게 하여 그랬습니다. 성도를 온전하게 하여. 그렇죠? 우리 성도들을 참된 그리스도인으로, 거룩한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믿음의 사람으로 온전히 말씀을 통해서 세우는 겁니다. 그렇게 세워서 어떻게 해야 되는 거예요? 자, 그 다음 말씀을 보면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려 한다. 봉사의 일을 하게 하며 그리스도를 세우려 한다 그랬습니다. 여러분, 그렇죠? 여러분이 온전한 사람이 돼서 교회 안에서 여러 가지 봉사의 일들이 있는데 그 봉사의 일들을 하나하나 감당하는 거죠. 교사로서, 성가대원으로서, 목장장으로서, 강사로서, 목장별로 돌아가면서 교회를 또 청소하고 식당 봉사도 하고 여러 가지 봉사의 일을 하게 하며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게 하려 하십니다 그랬습니다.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려 하심이라는 거예요. 그리스도의 몸이 뭐예요? 교회죠. 교회를 세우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목사들로 하여금 성도들을 온전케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는 어, 우리의 직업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목사는 목사로서의 직업이 있죠. 그렇다고 한다면 여러분은 여러분 나름대로의 직업이 있을 겁니다. 그런데 내 직업은 목사가 아닌데 내가 굳이 그렇게까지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죠. 그런데요, 영어에 이 직업이라고 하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vocation, 그리고 독일어의 Beruf라고 하는 이 두 단어는요, 직업이라고 하는 뜻과 함께 어떤 뜻이 함께 존재하냐면요, 소명이라고 하는 뜻이 함께 있습니다. 놀랍죠? 오늘 저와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그 직업이 그저 생계를 위한, 밥 벌어먹기 위한 생계를 위한 수단이 아니라 소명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신 부르심의 이유, 소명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므로 여러분, 여러분이 지금 어떤 직업을 가지고 있든 간 여러분 제사장임을 잊지 마십시오. 그리고 그 직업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 된다라고 하는 사실을 기억하십시오. 그리고 내 직업을 통해서 어떻게 하나님의 영광을 돌릴 수 있을까? 여러분 늘 생각하면서 거기에서 여러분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면 여러분은 그 직업에서 목사 못지않은 그런 부르심에 합당한 삶을 살아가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를, 목회자를 목회로 부르셨어요. 직업, Beruf로 부르셨습니다. 소명을 주신 거지요. 이 목회가 단순히 밥 벌어먹기 위한 그런 수단이라고 한다면 여러분 목회를 왜 하겠어요? 밥 벌어먹고 살 수 있는 생계의 수단이 이 땅에 사실 얼마나 많은데, 여러분, 세상 사람들이 이제 우리 기독교를 비판적으로 바라보면서 교회, 목사 이렇게 생각하면 제일 먼저 저 서울에 있는 대형 교회, 뭐 소망교회나 온누리교회, 뭐 사랑의 교회, 여의도 순복음교회 이런 교회들을 생각하고 거기에서 담임하고 있는 뭐 어, 오정현 목사님이나 이영훈 목사님이나 이런 분들을 생각을 하지 않습니까? 근데 여러분, 교회라고 하는 게 어떻게 다 그런 대형 교회예요? 근데 그분들은 거기밖에 몰라. 여러분, 한국 교회의 칠십, 팔십 퍼센트 이상이 다 자립하지 못한 교회들입니다. 거기서 목회하면서 어떤 분은요 트럭을 끌고 운전하고요, 어떤 분은요 정수기 코디를 하고요, 어떤 분은요 심지어 오토바이 퀵을 하면서까지 목회를 이어가는 사람들이 있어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목회를 하는 이유가 뭐겠어요? 그들이 굳이 힘들게 그렇게 목회를 하는 이유가 뭐겠습니까? 하나님께서 부르신 부르심의 소명이 그거기 때문에 그 상황 속에서도 그 길을 걸어가는 겁니다. 여러분, 여러분도 여러분의 지병, 어, 직업의 어떤 소명을 찾으실 수 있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그 일들을, 그 길들을 찾으시길 바랍니다. 지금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그 직업이 그것이 단순한 생계를 위한 그런 수단이 아니고 내가 이런 일하는 일터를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그런 자리로 어떻게 만들 것인가, 그렇게 구하면서 살아가십시오. 내가 하는 일을 통해서 하나님은 어떻게 영광을 받게 할 것인가 찾으시기를 바랍니다. 그것이 바로 마틴 루터가 주창하는 만인 제사장설이에요. 여러분, 만인 제사장이라는 것이 뭐죠? 구약을 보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그들 스스로 나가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아론의 후손들을 제사장으로 삼아서 구별했고 그 제사의 일들 담당하게 했고요. 그들을 통해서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 성소에 보면요, 성소에 보면 성소와 지성소로 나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성소와 지성소를 나뉘는 휘장이 쫙 쳐져 있어요. 그 지성소는 그 안에 언약궤가 있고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곳입니다. 그래서 제사장들도 매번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일 년에 한 번 대속죄일에 그 지성소 안에 들어가요. 그 성소와 지성소를 나누는 휘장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실 때에 위에서부터 아래까지 쫙 둘로 나뉘었다라고 했습니다. 우리 마태복음 이십칠 장 오십 절에서 오십삼 절에 예수님께서 당시 십자가에 돌아가실 때 어떤 일이 일어났는지 한번 보실까요? 우리 오십 절부터 같이 읽습니다. 예수께서 다시 크게 소리 지르시고 영혼이 떠나시니라. 이에 성소 휘장이 위로부터 아래까지 찢어져 둘이 되고 땅이 진동하며 바위가 터지고 무덤들이 열리며 자던 성도의 몸이 많이 일어나되 예수의 부활 후에 그들이 무덤에서 나와서 거룩한 성에 들어가 많은 사람에게 보이니라. 아멘. 자, 보세요. 예수님께서 운명하실 그때에 성소의 휘장이 위에서부터 아래까지 찢어져 둘이 됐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지성소에 들어갈 수 없게끔 막아놨었던, 구별해놨었던, 구분해놨었던, 가리워놨었던 휘장이에요. 근데 그 휘장이 찢어졌다, 나뉘어졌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 모두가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고백하는 사람이라고 한다면 만인 제사장이 돼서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길을 예수님께서 열어주셨다라고 하는 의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여러분 모두는 만인 제사장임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주님의 몸된 교회에서 내가 일반 평범한 그런 평신도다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나는 제사장이다 생각하시면서 교회를 섬기고 봉사하면서 주님의 몸된 교회를 아름답게 세워나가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하나님 아버지,